안녕하세요. 30대 일상, 취미, 그리고 행복을 소개하는 채널 30대 3입니다. 그 형님들 20대 시절에 여자친구분들께서 오빠 나 오늘 뭐 달라진 거 없어? 라고 물어봤을 때 모르겠는데? 라고 하면은 그날 바로 데이트 쫑나는 거거든요. 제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친구의 달라진 거를 반드시 찾고야 말겠다는 마음으로 FC26을 어젯밤에 몇 시간 동안 계속 플레이를 했어요. 뭐가 달라진 거지? 내가 찾아내야만 해. 오늘 영상은 FC 시리즈를 꾸준히 사랑했던 분들, 그리고 FC 시리즈를 정말로 살까 말까 100번쯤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FC26 시리즈가 달라진 점 10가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리뷰를 위해서 FC26 플레이한 기기는 플레이스테이션 5 프로이고요. 제가 오늘 입고 있는 옷은 작년 시즌 레알 마드리드 홈 유니폼입니다. 우선은 게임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게임 밖에 있는 환경부터 뭐가 달라졌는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달라진 점 첫 번째, 게임의 로딩 속도가 소폭 향상되었습니다. FC25를 하셨던 많은 플레이어분들이 가장 빡쳤던 게 로딩 속도가 너무 느려서 게임 한번 켜려면은 한 세월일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킥오프 들어가고 누르고 누르고 시작하면은 경기가 시작되거든요.
열기는 이미 뜨겁습니다.
지금 FC 시리즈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게 뭐가 빠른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FC25에서 그 초기화 중 점점점 이거 뜨고 로딩이 진짜 한 세월일 때가 있었거든요.
종료 휘슬이 울리기 전까지 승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보내드립니다.
전작에 비해서 소폭 로딩 속도가 향상한 거는 제 친구들도 다 같이 느끼고 있는 거니까 이거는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임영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라리가 EA 스포츠를 보내드립니다. 레알 마드리드와 에스파뇰의 맞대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바뀐 점 보이십니까? 레알 마드리드가 한국어로 적혀 있습니다. 이게 FC 시리즈는 팀 이름 그리고 국가명은 항상 영어로 쓰는 <laughs> 그런 문화를 갖고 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한국어가 조금씩 섞여 있는 팀 이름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국가명도 이렇게 영어로 가다가 중국, 뭐야, 한국도 Republic of Korea 영어로 되어 있는데 왜 중국만 한글로 중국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런데 이렇게 한글이 적당히 섞인 팀들이 이름이 등장해가지고 영어를 잘 읽을 줄 모르시는 분들도 이제는 야! 스퍼스 골라! 하면은 이 스퍼스를 고를 수 있게 되었다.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영어를 배우기 전에 스타크래프트 게임할 때 쇼미더머니 영어로 외우신 분들 계신가요? <laughs> 저는 영어를 읽을 줄 몰라가지고 SHOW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외워서 적어갔거든요. 그리고 이 화면에서 바뀐 점을 하나 더 챙겨야 되는데요. 바로 줄라탄 FC라는 팀이 생겼습니다. 이름이 심상치 않죠? 줄라탄 FC. 전작에도 사커 에이드라든지 클래식이라든지 그 기존에 은퇴하신 아이콘 형님들을 모아놓은 팀이 존재했는데 갑자기 그 가운데 줄라탄 FC라는 팀이 등장을 했어요. 네, 지금 공격수, 미드필더, 수비수 죄다 똑같은 머리를 하고 있는 <laughs> 줄라탄 형님들이 경기장에 있습니다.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좋은 날씨에 치러지는 낮 경기 지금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자, 오늘은 이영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팀 관리를 들어가 보면은 와, 이브라히모비치 줄라탄이 11명으로 구성된, 심지어 골키퍼로도 구성된 팀이고요. 후보 선수들도 다 줄라탄 이브라히모비치입니다. 근데 재밌는 게 포지션별로 스탯은 다 달라요. 그 포지션에 맞는 선수를 넣어줘야만 하는데요. 공통적으로 일단 그 피지컬 관련된 부분은 다들 엄청납니다. 슈팅은 다 93이니까 어디서든 슈팅을 때릴 수 있는 강력한 팀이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또 어떤 경기가 펼쳐지
얼마 전에 넥슨에서 진행한 그 아이콘 매치, 공격 11명 대 수비 11명을 모은 그런 매치를 했었잖아요. 그런 <laughs> 거랑 되게 컨셉이 유사한 것 같긴 한데 줄라탄 11명이면 진짜 사방에서 슈팅을 때릴 수 있으니까 너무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주 좋은 기회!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와, 몸빵 보세요. 이렇게 등 돌고 있으면은 선수들이 공을 뺏지를 못합니다. 왜냐면은 <laughs> 줄라탄이니까. <laughs> 와, 또 줄라탄 형님 하면은 그 태권도를 배우셨기 때문에 아크로바틱한 슛이 장점 아니실까요? 제가 한번 아크로바틱 슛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줄라탄 반대쪽으로 가야지. 반대쪽으로 가야지. 그렇지. 아크로바틱 슛! 그렇지. <laughs> 줄라탄의 상징인 논스톱 발리 아크로바틱 슛도 아주 잘 나가는 것 같고요. 재미있습니다. 예전에 유튜브 영상 중에서 줄라탄이랑 티에리 앙리랑 티격태격하는 거 있잖아요. 그 벽면에 엄청 레전드 선수들이 얼굴이 다 페인팅되어 있는 거예요.
It's not on the It's not on the wall.
뭐 앙리, 지단, 호나우지뉴. 앙리가 씩 웃으면서 여기에 레전드 선수들은 다 있는데 줄라탄 너는 없구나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 줄라탄이 한마디를 합니다.
Rooms.
Because they still don't know how God is good.
인류는 신의 얼굴을 알지 못한다. 캬! 그럼 지금부터는 인게임으로 들어가서 제가 체감할 만한 달라진 점들이 뭐가 있었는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 출전하는 레알 마드리드의 선발 명단입니다.
자, 우선 좌측 하단에 보시면은 저 선수 이름 아래에 드리블 스탯이랑 왼발 오른발의 능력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쿠르투아가 골대를 지킵니다. 아르다 귈레르와 비니시우스가 측면 공격에 섭니다. 그리고 최전방
축구 선수들도 <laughs> 우리들처럼 오른발잡이는 오른발 잘 쓰고 왼발잡이는 왼발 잘 쓰고 손흥민 선수처럼 양발 잘 쓰는 선수들이 각각 있거든요. FC 시리즈는 그 데이터 다 가지고 있어서 실제로 오른발잡이면은 오른발로 슛을 때려야지 훨씬 잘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예전에는 화면상에 보이지가 않으니까 일일이 제가 다 외우고 있었어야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왼쪽 아래 화면에 뜨고 있으니까 지금 음바페는 오른발잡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은 여기서 오른발로 슛을 만들 수 있는 각을 만들어서 감차, 이렇게 이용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또 변경된 점은 low driven shoot이라고 하죠. 과거에 피파 온라인 많이 하셨던 분들은 DD, 그러니까 슛 버튼을 짧게 두 번 누르면은 낮게 깔아서 차는 슛이 나갔었는데 그게 과거에 FC25에서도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 DD, 그러니까 슛 버튼 두 번 연타하는 게 아니고 슛을 한번 짤깍 해가지고 그 타이밍을 잡는 게 조금 직관적이지 않은 인터페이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FC26은 다시 그 전설의 DD, low driven shoot을 슛 두 번의 연타로 할 수 있도록 부활시켜줬습니다. 제가 한번 사용하는 거 보여드려 볼게요. DD, 요런 느낌. Low driven shoot, 그러니까 낮게 깔아서 차는 슛을 슛키를 두 번 탁탁 연타하면은 발동될 수 있게 되었다. 이게 이제 엄청 심리전인 건데 골키퍼가 몸을 던질까 말까 나올까 말까 할 때 잽싸게 낮게 빠르게 깔아차니까 새로운 슈팅 전략이 하나 더 생겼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느껴지는 차이점은 확실히 AI가 똑똑해진 게 느껴집니다. 제가 과거에 했던 FC 시리즈들은 그때도 AI가 존재하긴 했지만 아무래도 제가 직접 플레이하고 움직이는 선수들로 골을 만들고 수비를 할 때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지금 FC26은 생각보다 AI가 자동으로 움직여준 선수들이 공격에 도움을 주거나 수비에 도움을 주거나 하는 것들이 빈번히 발생해요. 제가 한번 월드 클래스 난이도로 높인 다음에 그 어떤 말씀을 드리는 건지 예시 플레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길목을 차단했죠.
자,
지금 파울에 막혔습니다.
가보자.
에릭 칸토나. 절호의 기회.
이런 느낌 보셨나요? 과거 버전들은 쇄도를 할 때 그냥 직진하는 것밖에 없었다면은 지금은 내가 공을 잡고 있는 캐릭터고 이 캐릭터의 방향에 빈 공간을 노려가지고 컴퓨터들이 이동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패스를 주기가 너무 좋아요. 그런 느낌. 지단 뛰죠? 뒷공간 이런 느낌. 지단이 뛸 때 뛴다 이거죠? 이런 느낌. 슛. 보셨습니까? 이게 지금 월드 클래스 난이도여가지고 사실 좀 일반 피파 유저가 하기에는 쉽지는 않은 모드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내 플레이어들, 나의 NPC들이 AI로 알아서 갈 때 가지고 있을 때 있어 주니까 공격하는 게 훨씬 더 재밌고 편해졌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번엔 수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수비하면서 R1 버튼 누르면 이렇게 인공지능이 도와주거든요.
근데 과거에는 이 R1을 눌러도 인공지능이 살짝 멍청해가지고 그냥 선수가 가면은 놓칠 때가 너무 많았습니다.
자, 코너킥이죠. 레알 마드리드 여기서 동점을 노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R1을 누르고 같이 수비를 할 때 내가 있으니까 나랑 AI랑 협력 수비를 하는 느낌으로 도와주거든요.
아, 힘들게 마무리해봤지만 힘이 실리지 않습니다. 경합이 치열한데도 헤더를 쳐냈거든요. 일단 골과의 인연을 맺지 못합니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전반부터 강한 압요.
우선은 마커를 지정하지 않은 우리 팀 수비수들도 예전보다 훨씬 더 영리해져가지고 허튼 짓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순간에 결정력이 있습니다. 1분만 추가 시간 빠집니다.
약간 살짝 스턴 걸려가지고 멈칫해가지고 공간을 준다든지 하는 경우가 FC25에서는 왕왕 있었는데 FC26은 그런 쟤 왜 저러지 하는 그런 움직임 동작을 아직까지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전반전 이렇게 끝납니다. 이제 하프타임에 들어갑니다. 네, 마드리드의 킥오프로 자, 공격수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그 상대방이 슛을 할 때 몸으로 벽을 만든다든지 단순히 공을 뺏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공간을 막으려고 하는 그러한 지능이 생겼단 말이죠.
엄청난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 지금 골키퍼는 분명 두 번 때린 것 같은데 그런데도 골키퍼가 반응을 했어요. 안쪽으로 꽂아 넣었습니다. 한 번입니다.
그 예전에는 공을 뺏으려고 그냥 NPC AI가 막 달려드니까 빈 공간을 줄 때가 많았는데 지금은 공을 뺏는 게 아니고 진짜 수비를 하기 위해서 우리 수비수가 붙어주니까 저랑 같이 협력 수비할 때도 훨씬 더 편하게 할 수가 있다.
아하, 그대로 비껴가고 말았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차이점은 스루 패스 로직이 개선됐습니다.
놓고 경기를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김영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FC25에서 스루 패스를 하시다가 무척 화가 나실 때가 많았을 거예요. 왜냐면은 내가 의도하는 빈 공간으로 줄 때가 아니고 좌우의 선수한테 우선순위 마킹이 가가지고 내가 원하던 방향이 아니고 좀 선수 쪽으로 치우쳐서 공을 뺏길 때가 왕왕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 FC26은 마치 현실 축구에서 해리케인이 손흥민을 바라보고 빈 공간을 찔러주듯이 진짜로 공간 패스를 활용한 공격이 가능해졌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역습,
크루이
공간, 마라도나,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대로
나는 빈 공간을 찌르고 이 빈 공간으로 우리 NPC는 달려가고, 그래서 결국 스루 패스가 조금 더 똑똑해지고 공격적이 되었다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 정말 좋은 수비네요. 움직임 좋습니다. 아, 계속해서 몰아붙입니다. 최고의 까지 벌리고 있었고요. 아, 골대를 해설위원 나오셨고요.
그 다음 개선점은 그 골키퍼의 실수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드라마가 그라운드 만들어야죠.
전작인 FC25에서는 골키퍼한테 슛만 날라오면 그냥 공을 바로 앞에다가 툭 떨궜어요.
잘 뚫었습니다. 기회는 막았습니다. 위기 끝나지 않았어요.
근데 이게 쉬운 슛이든 어려운 슛이든 바로 앞에다가 톡 떨궈버리니까 그 앞에 서 있던 공격수가 리바운드로 주워먹는 골이 너무 많았거든요.
위기를 넘어야 합니다. 골키퍼.
그래서 잘하지 않는 플레이어들도 그냥 냅다 중거리 때리고 골키퍼가 땅에 떨구면은 그거 주워먹는, 마치 농구로 치면은 리바운드를 해서 넣는 전략이 엄청 많았단 말이에요.
홈팀의 선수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레프 야신이 골문을 지킵니다.
근데 제가 지금 FC26을 한 4시간, 5시간 정도 하고 있는데 그렇게 어이없이 골키퍼가 바로 앞에다 공을 툭 하고 떨구는 그런 상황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자, 오늘 경기 출전하는 레알 마드리드의 선수 명단입니다. 쿠르투아가 골문을 지킵니다. 페데리코 발베르데와 아, 위험해요.
보이지가 않아요.
가로챕니다.
음바페?
슈팅 그대로 막아냅니다.
방금 보셨습니까?
골키퍼.
예전 같으면은 저 슛도 무조건 키퍼가 코앞에다가 톡 하고 떨궜을 텐데 지금은 강한 슛이 날아오면은 이렇게 옆으로 쳐가지고 골라인 밖으로 내보내더라고요. 물론 <laughs> 저 동작도 무척 어색하긴 한데 예전처럼 뽀록, 그러니까 운으로 골을 넣는 경우는 많이 줄었을 것 같다.
자, 발베르데 중앙으로 그대로 달려 들어갑니다. 패스 받아냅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잘 처리했습니다. 골키퍼.
강한 슛이 날아와도 앞에 있는 공격수한테 넣으세요 하고 툭 치는 게 아니고 안정적으로 골을 키핑하던 골라인 밖으로 내보내던 드디어 골키퍼가 밥값을 하게 되었다라는 보완점이 있었습니다.
추아메니. 자, 공격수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정리하자면 FC26은 FC25 프로젝트에서 복사 붙여넣기만 해가지고 이렇게 작은 수치들 딸깍딸깍한 게임이 틀림없습니다. 맞아요. 그런데 FC25에서 발생했던 그 고객들의 불만사항, 개선사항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은 부분에서 편의를 봐주기 위해 개선한 그런 사항들이 게임을 하면 할수록 보이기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전작보다 가격도 5,000원 정도 오른 83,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이런 복사 붙여넣기 게임을 사세요라고 말씀드리기도 저도 살짝 죄송하고, 하지만 확실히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미세한 수치의 조정들로 탄생한 FC25의 DLC스러운 이 신작인 FC26이 확실히 전작인 FC25보다는 재밌고 축구를 하는 맛이 납니다. 그래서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은데 한번 세일 들어갈 때는 정말 이거 <laughs> 무조건 사보세요. 역대급 나왔던 FC 시리즈 중에서 가장 재미있다는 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이 아이폰 17 프로 언박싱 해보고 와이프랑 간단히 사용 후기 영상 만들어서 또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